베트남 축구 대표팀을 이끄는 박항서 감독은 2022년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G조 5차전 태국과의 경기를 하루 앞둔 18일 필승의 각오를 밝혔다. 박항서 매직의 베트남이 최대 라이벌 태국과 홈경기를 앞두고 필승을 벼르고 있다. 여기에 베트남 축구 열풍을 이끌고 있는 박항서 60 감독과 태국의 일본 출신 사령탑 니시노 아키라 64 감독의 지략 대결이 양념으로 더해져 감독 간 일전으로도 팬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다. 베트남과 태국은 오는 19일 이하 한국 시간 오후 10시 하노이 미딩 국립경기장에서 2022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 조별리그 G조 5차전을 펼친다. 박항서 감독과 니시노 감독은 대회 하루 전날 공식 기자회견을 갖고 승리를 다짐했다. 베트남 축구협회 VFF는 18일 오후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박항서 감독의 기자회견 소식을 전하면서 박 감독은 항상 승리하기 위해 준비하고 훈련한다. 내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번 경기는 2019년 마지막 경기이고 최대 라이벌인 태국과의 경기다. 저와 선수들은 이 경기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국민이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지 알고 있으며 서로 말은 하지 않더라도 눈빛으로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소개했다. 현장에는 베트남 취재진을 비롯해 태국 그리고 한국 취재진 수도 늘었다. 어림잡아 100여 명에 이른 수로 베트남 태국전을 향한 뜨거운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다. 공식 기자회견은 베트남어, 태국어, 영어는 물론 한국어와 일본어까지 쓰는 다국적 기자회견이 됐다. 통역 4만 4명이 붙었다. 무엇보다 한국 취재진에게 감동을 안긴 건 박 감독의 배려였다. 박 감독은 공식 기자회견을 시작하기 앞서 베트남 및 태국 취재진에게 양해를 구했다.
그는 양해 말씀을 구하겠다. 여기에 멀리 대한민국에서나 본인과 베트남을 취재하러 왔다며 베트남 기자들이 질문하는 것을 못 알아들을 수 있기에 베트남어는 한국어로 통역하겠다고 설명했다. 베트남에서 확인한 박 감독의 인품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앞서 지난 17일 본지를 통해 소개된 것처럼 박 감독은 한국 취재진의 많은 마음 씀씀이를 드러냈다. 지난 16일 태국전 대비 훈련 시작 첫날 훈련장을 찾은 유일한 한국 취재진이었던 기자에게 박 감독은 미디어 공개 시간에 추가 취재를 허용한 적 있다. 이는 한국 취재진이 더 합류한 17일에도 이어졌다. 박 감독은 먼 곳까지 온 고국 미디어들에게 취재 시간이라는 선물을 주었다. 박 감독을 향한 미담은 한국 취재진에 한정된 것만도 아니었다. 지난 12일부터 하노이 현지에서 박항서호를 취재하며 확인한 박 감독의 행동은 한결같았다. 기자회견장을 들어올 때 밝게 웃으며 신짜오 안녕하세요 라고 베트남어로 인사했고 인터뷰를 마친 뒤에는 가능한 많은 취재진과 악수하고 떠나려고 노력했다. 베트남 축구 팬들을 통해서도 박 감독의 성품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는 자신을 보러 찾아온 팬들을 누구 하나 돌려보내는 법이 없었다. 다가오는 팬들에게 적극적으로 사진을 찍어줬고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팬서비스 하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했다. 단순한 팬서비스 개념이 아니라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한 박 감독의 행동이었다. 현재 한국 교민들 역시 박 감독에 관해 인품이 뛰어나신 분이라며 칭찬이 끝없이 했다. 태국의 공식 기자회견이 종료된 뒤 기자회견장으로 들어온 박항서 감독은 태국 니시노 아키라 감독과 반갑게 인사했다. 베트남과 태국을 위해 뛰는 감독들의 우정이었다. 그리고 박 감독은 기자회견 시작 전 양해 말씀을 드리고 싶다. 한국에서도 저와 베트남 대표팀을 취재하기 위해 방문해 주셨다.
시간이 길어지겠지만 베트남 취재진분들의 질문을 한국말로 통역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시간이 더 필요하면 그 시간도 충분히 펼치겠다고 말했다. 전날 박항서 감독은 정해진 연습 시간에도 한국 취재진에게 추가 취재를 허용했다. 특별하게 감독과 이야기를 나눈 것은 아니었지만 마지막까지 베트남 대표팀의 훈련을 지켜볼 수 있도록 배려했다. 그리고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에 대해서도 배려했다. 베트남 부임 후 베트남 축구의 수준을 끌어올린 박항서 감독은 모든 공을 베트남 지도자들에게 돌렸다. 박 감독은 제가 베트남에 와서 급성장한 것은 아니다. 베트남 국민들이 갖고 있는 신체적인 특징과 정신력 등을 보면 잠재력이 뛰어났다. 저 이전에 베트남 지도자들이 튼튼하게 기초를 만들어 놓은 것 같다. 그것을 이용해서 내가 팀을 만든 것이다. 베트남 지도자들이 잘 만들어 놓았다. 고 말했다. 또 베트남 국민들께서는 모두 승리를 원하고 있다. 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할 계획이다. 라고 설명했다. 니시노 감독 또한 이날 기자회견에서 일본에서 일할 때부터 베트남 축구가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알고 있었다. 태국 축구 대표팀 선수들도 뛰어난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계속 발전하고 있다고 말했다. 베트남 언론들은 박항서 감독의 축구 대표팀이 태국을 상대로 구겨진 자존심을 세워주길 팬들은 기대하고 있다며 라이벌전에 쏠린 관심을 보도했다. VTC 뉴스는 박 감독이 태국전을 앞두고 등번호를 바꾸는 변화에 대해 등번호를 바꾸는 방법은 좋은 시도일 뿐만 아니라 선수들에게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다 준다면서 태국은 UAE와 다르다.
정보 보안 경쟁과 홈 이점을 살리기 위해서는 모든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 고 보도했다. 베트남 축구는 지난 2017년 10월 박 감독이 선임되기 전까지 국경을 맞대고 있는 태국에 번번이 무릎을 꿇으며 입었던 자존심의 상처가 아직 남아있다. 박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 각급 대표팀에서 승전보를 띄우고 있지만 아직도 배가 고픈 상황이다. 베트남은 박 감독 취임 직후 23세 이하 U23 대표팀끼리 치른 엠팩스 윈컵에서 태국을 물러 베트남 축구 팬들의 환호를 자아냈다. 박 감독의 베트남은 지난 3월 U23 아시아 선수권 예선에서 태국을 4-0으로 대파해 동남아 축구의 최강자 반열에 올라섰다. 성인 대표팀끼리 겨룬 지난 6월 킹스컵에서도 적지에 들어가 1-0으로 이겼다. 이어 두 달 전 카타르 월드컵 2차 예선 1차전에서 홈팀 태국과 0-0으로 비겼다. 베트남으로선 박항서 감독 부임 이후 태국에 설욕하며 승리를 자신하는 처지로 변신을 했다. 박 감독은 니시노 감독과의 벤치 대결을 다분히 의식하고 있다. 베트남 축구를 위해서도 승점이 필요하지만 니시노 감독과의 지략 대결에서도 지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박 감독은 지난 12일 UAE전을 승리한 뒤 가진 기자회견에서 한국에서 감독을 할 때부터 니시노 감독과 인연이 있었다. 그에 관해서는 대표팀이나 프로팀에 있을 때 모두 알고 있다. 니시노 감독의 축구 성향은 잘 알고 있다며 태국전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다. 니시노 감독은 지난해 러시아 월드컵 앞두고 일본 대표팀 사령탑을 맡아 16강행을 이끌었다. 말레이시아전에서 의외의 패배를 당한 만큼 베트남전을 통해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태국은 지난 16일 하노이에 도착한 뒤 정보 유출을 우려해 베트남 축구협회에서 제공하는 훈련장 대신 하노이 외곽 비엣텔 축구센터에 베이스 캠프를 차리고 외부 미디어 접근을 차단하고 있다.
미딘 국립경기장까지 차로 1시간 넘게 걸리는 일종의 사설 훈련장이지만 이를 감수하고서라도 극비리에 훈련을 하겠다는 니시노 감독 의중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